서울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시 뉴스와 정보입니다. 지난 한 주일은 콜레라 비상으로 걱정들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네, 그런데 콜레라균은 주로 물과 음식물을 통해서 전염된다고 하지요. 되도록이면 어패류나 날음식을 삼가고 또 손을 자주 씻는 등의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콜레라는 위생에만 철저하면 예방할 수 있고 또 감염됐다 하더라도 초기 치료만 적절히 잘하면 99% 이상 완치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철저히 주의는 하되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의 얘기로는 해수 온도가 내려가는 이번 달이 고비가 될 거라고 합니다. 아무쪼록 물은 꼭 끓여서 드시고 날음식을 삼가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순서인 서울시 뉴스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시가 현재 공사를 진행시키고 있는 2기 지하철 총 145km 중에 1단계 5호선에 속하는 왕십리에서 고덕까지의 구간이 다음 달 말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왕십리에서 고덕까지의 15km 구간은 명일동, 길동, 천호역을 지나서 아차산 장안평을 거쳐 왕십리역에서 내려 2호선을 갈아탈 수 있습니다. 그간 완벽한 시공과 철저한 사전 검사를 위해서 개통 시기가 다소 지연이 됐지만 시민들의 편안하고 안전한 지하철이 되기 위해서 지금도 빈틈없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왕십리에서 고덕 구간은 차량 역무 자동화 등 주요 운전 설비의 완벽한 작동과 이를 통괄 조정하는 시스템 검증 작업을 마치고 6주간의 영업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부분 개통하는 2기 지하철은 1기 지하철과 다른 특징들이 있습니다. 먼저 무인 운전도 가능한 자동운전 방식을 채택했으며 분진 방지를 위해서 선로를 자갈이 아닌 콘크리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보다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환기 설비도 과거 지하철들은 자연환기나 강제환기가 혼합돼 있었지만은 이번에는 전면적으로 강제환기 방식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절기에 지하에서 그 답답함이 많고 더웠기 때문에 전 역사를 냉방 설비를 전부 갖췄습니다.
아울러 2기 지하철은 올해 말에 개통되는 강서 구간과 거여 구간을 비롯해서 단계별로 개통이 돼서 98년 말에 최종 완공됩니다.
처음 사업을 시작하는 어려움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상상하기조차 어려울 정도로 힘들다는 얘기를 합니다. 이제 서울시의 창업보육센터가 그 일을 도와드리게 됐습니다.
자본과 기술 등 창업 여건이 취약한 예비 창업자와 창업 후 1년이 안 된 신규 사업자를 위한 창업보육센터가 지난주 15일에 문을 열었습니다. 강서구 등촌동의 부지 약 2,500평, 건물 1,100여 평의 규모의 첨단 과학 분야의 21개 업체가 선정돼 입주하게 됩니다.
창업보육센터의 운영은 시가 위탁한 서울대학교에서 맡아 운영하는데 기술과 경영을 도와주고 창업 자문을 해줍니다. 이제 창업보육센터에 입주해서 첫 발을 내딛는 한 젊은 사업가를 만났습니다.
중소기업을 처음 꾸려나가면서 가장 어려운 것이 자금 부분인데요. 이 창업보육센터를 통해서는 자금 지원을 풍부하게 받을 수 있고요. 또 새로 창업을 하다 보니까 경영 전반에 대해서도 도움을 필요로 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서울공대와 같이 지원을 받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공대를 통한 기술 쪽 지원도 받고자 합니다.
산업체와 학교 그리고 시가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기업을 지원하게 되는 창업보육센터. 첫 발을 내딛는 예비 사업가들에게 큰 힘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가을 하면 여러분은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높고 푸른 하늘과 청명한 날씨 그리고 단풍, 그런 풍경들도 생각이 나시겠지만은 그래도 가을 하면은 무엇보다 문화가 생각나실 겁니다.
바로 가을은 문화의 계절이기도 하지요. 서울 리포트 오늘 이 시간은 그래서 이 가을에 펼쳐지는 문화 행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 리포트입니다. 어때요? 대학로 분위기 아주 흥겹죠? 바로 지금 주위를 한번 둘러보시면요. 이처럼 흥미롭고 다양한 문화행사가 바로 여러분 서울 시민들을 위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선 예술과 문화의 거리 대학로에는 문예회관을 비롯한 각종 문화공간들이 즐비한데요. 지난 9월 6일부터 제19회 서울연극제가 펼쳐지고 있어 시민 여러분들의 문화욕구를 충족시켜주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 조금만 길면 끝나니까 그때까지 조용히.
또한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자리 잡은 마로니에 공원에는 갖가지 볼거리가 풍성해서 보는 이들의 마음까지 흡족하게 합니다. 하루 종일 일과에 쫓겨 바쁘게 생활하는 직장인들이나 주부들이 시간을 내서 공연장을 찾아가기란 사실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러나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쉽게 즐길 수 있는 문화행사들이 많습니다. 덕수궁 돌담길이 끝나는 자리에 있는 정동극장에서는 낮 12시 반부터 30분 동안 직장인을 위한 정오의 예술무대를 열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불과 1,000원의 입장료를 받고 뮤지컬, 발레, 창 등 공연의 내용을 매일 바꿔가며 일반인들이 쉽게 접할 수 없었던 순수예술의 참맛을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이 공연이 이 인근 직장인들에게 아주 좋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도 이런 생활과 문화를 자연스럽게 결합시키는 공연을 많은 공연을 만들어서 그 직장인과 시민들에게 그 싼 가격에 아주 좋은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공연을 보여줄 계획에 있습니다.
자, 여기는 경희궁 내에 위치한 시립미술관인데요. 시민 여러분들께서 한 번쯤 보시기에 좋을 만한 다양한 전시회들이 연중 내내 이어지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이곳에서는 현재 서울공예대전이 열리고 있는데요. 공예 부문의 원로 및 중견 작가들의 작품 100여 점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세종문화회관에서는 이달 25일부터 주변 직장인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던 분수대 광장축제를 다시 시작할 예정이고, 이와는 별도로 매주 토요일 오후 3시에 서울시립무용단, 관현악단, 가무단 등 서울시 소속 8개 공연단체가 매주 번갈아 공연을 하는 토요 상설 무대도 불과 2,000원의 입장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
저희 세종문화회관 분수대광장 공연 내지는 토요 상설 무대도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이 저희 전속단체와 같이 호흡을 같이 하면서 관람을 해주셨습니다. 따라서 저희 세종문화회관은 앞으로 고수부지라든가 또 용산가족공원, 또 뿌랑탕백화점, 또 학교 순회공연 이런 공연을 공간이 있는 곳이면은 우리 전속단체가 찾아다니면서 공연을 할 그런 계획으로서 지금 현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조순 서울시장은 얼마 전 97년까지 한 구에 한 개씩의 문화원을 만들고 각 지역의 구민회관, 공원, 거리 등을 문화공간으로 조성하겠다고 밝혀 시민들의 삶의 질도 한층 더 높아질 전망입니다.
서울 도심에도 어느덧 가을의 빛이 완연한데요. 이 가을에 TV 앞에만 계시지 마시고요. 가족들과 함께 그윽한 예술의 향기를 직접 느껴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지금까지 서울 리포트 양혜진이었습니다.
올가을엔 유난히 문화행사가 풍성한 것 같습니다. 소중한 이들과 함께 해보는 시간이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순서는 정보마당입니다. 어떤 정보가 있는지 유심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광복 50주년을 맞아 서울시에 거주하는 주부라면 누구라도 참여할 수 있는 주부 백일장이 개최됩니다. 10월 5일 용산의 가족공원에서 열리며 시상뿐 아니라 참가자 전원에게 중식과 기념품도 드리게 되는데 참가 접수는 28일까지 시청 부녀복지과나 구청의 가정복지과 그리고 부녀복지관에서 받고 있습니다. 아시아의 화합이라는 주제로 중국, 일본, 필리핀, 인도네시아가 95 창무국제예술제에 참여합니다. 서울시의 후원으로 이달 26일부터 10월 17일까지 호화마트홀과 홍대 앞 포스트극장에서 5개국 11개 단체의 다채로운 현대무용이 펼쳐지게 됩니다. 제80회 서울시의회 임시회가 18일 개회식을 갖고 다음 주 28일까지 11일 동안 열립니다. 제4대 시의회 개원 이후 처음 서울시정에 대해 질문을 하는 등 상임위 활동을 갖게 됩니다.
최근에 남산공원에 올라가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남산공원에 있는 소동물원에서는 지난달 예쁘고 건강한 수꽃사슴 한 마리가 태어났습니다.
네, 이 소동물원은 지난 1971년에 개원이 됐는데요. 사육장이 협소함에도 불구하고 동물 관리를 잘해와서 현재 꽃사슴을 비롯한 33종 236수의 동물 가족을 거느리고 있다고 합니다.
남산공원을 찾는 시민들의 인기를 독차지하고 있다는 이 꽃사슴의 탄생이 새로운 출발을 하는 우리 서울의 밝은 앞날을 예고하는 것 같아 대단히 흐뭇합니다.
이번 휴일에는 가족과 함께 가까운 남산공원으로 놀러 가셔서 이 귀엽고 예쁜 꽃사슴을 보시는 것도 좋을 듯한데요.
네, 늘 건강하시기 바라면서 서울시 뉴스와 정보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